안녕하세요. 바로 영상을 또 업로드합니다. 바로 이전 영상에서 못다한 얘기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전 영상에는 여러가지 자료들이 있었죠. 인접한 국가 일본의 도쿄와 비교한 한국의 서울을 비교했었습니다. 인구, 자가용, 그리고 교통 관련 자료와 택시 대수까지 말씀드렸습니다. 한국의 교통요금이 매우 저렴하다는 객관적 얘기도 했었죠. 실제 일본 분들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얼마 전 택시 대란이라는 말이 있었죠. 택시 잡기 힘들었던 그때가 코로나가 막 끝났을 때 모든 사람들이 유흥가로 몰렸을 때 얘기죠. 이것 또한 전에 영상으로 올렸었습니다. 한국의 음주 문화의 특성, 이후 코로나와 불경기. 제가 왜 이런 얘기들을 했냐면 우리나라는 택시가 많음에도 일정 시간대에 수요가 너무 몰렸었다는 얘기를 하려던 것이었고요. 그러면서 우리나라 음주 문화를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제가 자료로 설명드렸다시피 도쿄와 서울을 비교하여 예를 들면서 택시는 부족하지 않다는 것, 충분하다는 것을 설명드린 것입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들을 하냐면 인터넷에 택시 관련한 언론 기사의 댓글들을 보면 아직도 자가용 우버 얘기들을 하거든요. 참으로 답답하다는 것이고요. 이거는 단순히 증오심을 표출을 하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객관적인 자료들을 제시했지 않습니까? 전혀 할 필요가 없는 얘기들을 아직도 들먹이면서 시비 거는 것밖에는 안 되거든요. 우리나라 제가 가만히 보면은 분노를 누군가에게 표출하려는 일종의 증오범죄가 심각하다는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며 이런 얘기는 꼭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올렸습니다. 지난 영상에 못다한 얘기들을 추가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